자, 서술형 18번 보겠습니다. 자, 이차함수 그래프가 직선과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날 때, 자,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 적어도 한 점이니까 한 점 만나거나 두 점 만나가 되겠죠. 자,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4k가 있고 y는 kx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3이 있는데, 자, 일단은 교점의 개수를 구하려면 연립해야겠죠. 자, 연립해서 y한테 y 뺀 건 0이라고 쌤 여기다 써놓을 거고요. X제곱 그대로 놔두고 x한테 x 뺐더니 마이너스 2kx 뺐더니 플러스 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13 되겠습니다. 자, 이게 최고차항 계수 얘가 a가 될 거고요. A가 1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x의 계수 b, 그 다음에 상수항 c가 이렇게 생긴 걸 확인하고, 우리는 아까 교점이 두 개면 판별식이 양수다, 교점이 한 개면 0이다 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자, 판별식 얘는 짝수 판별식 쓰면 되겠네. 4분의 1 쓸 건데 b'이 마이너스 k니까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ac 했더니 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13이 되는 겁니다. 자, 뺐더니 마이너스 4k 플러스 13이 되는 거고요. 얘가 이제 판별식인데 아까 마이너스 4k 플러스 13이 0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다 했으니까 정리해서 k가, 자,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4k가 되겠죠. 그래서 4k 0분의 4 나누면 4k가 뾰족이로 갔으니까요. 그러면 4분의 13이 되고, 얘는 3과 4분의 1 쓸 수 있으니까 아마 3. Blah blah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수직선 그렸을 때 여기가 3. Blah blah 이렇게 그렸을 거고, 여기에 3이 있고 2가 있을 거니까 가장 큰 정수의 최대값은 바로 k가 3일 때라는 걸 우리가 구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따란.